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제가 예전에 비거리를 늘리려면 멈춰라 라는 주제로 레슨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셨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이거 배경음악 좀 빼달라 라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이게 영상을 한번 올리면은 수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둔 적이 있어요. 또 그 영상을 보시고 레슨 내용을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배경음악도 빼고 그 레슨 내용을 좀 더 쉽게 전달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비거리를 늘리려면 멈춰라. 자, 지금 시작할게요. 이제 비거리를 멀리 보내려면은 보통 어떻게 스윙을 하나요? 보통 있는 힘껏 공을 치게 될 거예요. 나는 있는 힘껏 공을 치는데 공이 생각보다 멀리 안 가고요. 옆에서 치는 저 사람은 가볍게 툭툭 치는 것 같은데 굉장히 공이 멀리 날아가요. 가볍게 치는 것 같은데 멀리 날아가는 저 공을 보다 보면은 열이 받기도 하고 막 자괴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레슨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늘은 이 임팩트 백을 한번 활용해 볼게요. 굉장히 이렇게 푹신푹신한 백인데요. 이렇게 백이 없으시면은 타이어를 친다라고 상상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비거리를 늘리는 굉장히 다양한 요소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이 클럽 헤드가 오는 헤드의 스피드, 두 번째는 이 클럽 페이스 중앙에 맞는 정타, 이 두 가지 정도로 꼽을 수 있는데요. 일단 공을 멀리 치려면 스피드가 나야겠죠. 아무리 정확히 친다라고 해도 얘가 천천히 와서 공을 친다라면은 공이 멀리 가기 쉽지 않을 거예요. 스피드를 늘리는 거는 간단히 표현해서 이 백을 세게 치는 거랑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가 스윙을 해볼 건데 이 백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강하게 쳐볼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 백을 세게 쳐보는 거예요. 이 백을 세게 칠 수 있다라면은 공도 당연히 강하게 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백을 세게 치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우선 이 헤드의 스피드예요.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이 백을 세게 치려면은 이 헤드를 최대한 빠르게 해서 이 백을 칠 텐데요. 이 백을 세게 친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치는 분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몸이 가고 손이 왼쪽으로 쭉 밀리면서 이렇게 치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어느 정도는 끌고 오다가 마지막에 손목을 풀어주면서 이 헤드를 빠르게 보내려고 노력을 할 텐데요. 반대로 다운스윙 때 이렇게 치면은 백을 세게 치기가 쉽지 않겠죠? 백을 세게 치려면은 어느 정도는 끌고 오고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 헤드를 보내줘야 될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공을 칠 때 저쪽 타겟 방향으로 공을 멀리 보내려는 마음에 몸이 이렇게 타겟 쪽으로 막 가기도 하고 머리가 가기도 하고요. 아니면 손을 막 타겟 쪽으로 이렇게 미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나는 굉장히 세게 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몸이 이렇게 막 가거든요. 손이 막 가고 몸과 손이 이렇게 타겟 쪽으로 가는데요. 나는 되게 세게 친 것 같은데 정작 이 클럽 헤드는 가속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백을 세게 칠 수가 없어요. 그냥 이 백을 세게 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치는 것보다 몸을 잡아두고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백을 치는 게 당연히 더 세게 맞겠죠? 공을 멀리 보내려면요, 타겟 쪽으로 몸과 손이 계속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까지 끌고 오는 건 맞지만 임팩 순간에는 이렇게 멈춰줘야 돼요. 이렇게 몸도 멈추고 손도 멈추고 마지막에 이 헤드를 보내면서 이 백을 강하게 때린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공을 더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백을 강하게 치려면은 손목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손목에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뻣뻣한 자세가 아니라 백스윙, 다운스윙 와서 손목이 굉장히 부드러워야 돼요. 손목에 힘이 빠져야 헤드를 이렇게 보낼 수가 있겠죠. 근데 손목을 이용해서 보내더라도 이런 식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손목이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되면서 이 다운스윙 때 오른쪽 3시 방향을 향하던 엄지를 타겟 쪽으로 9시 방향으로 넘겨주면서 공을 치시는 거예요. 이 그립이 타겟 쪽으로 이렇게 밀리는 게 아니라 이 그립은 어느 정도 위치를 지켜주고 손목이 넘어가면서 헤드를 가속시켜 주셔야 돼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까지는 빠르게 몸 회전이 이루어지고 임팩 순간에는 멈추면서 이 백을 강하게 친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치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임팩트 백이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은 뭐 폐타이어가 있으면 폐타이어를 골프채로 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이것도 저것도 없으면은 이불 뭉치를 좀 뭉쳐 놓고 그냥 너무 많은 생각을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이불 뭉치를 클럽으로 그냥 강하게 가격한다 라고 하시면은 몸이 백스윙 때 회전이 됐다가 다운스윙 때 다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이 되고, 임팩 순간에는 몸이 딱 멈추면서 마지막에 손목을 풀면서 치게 될 거예요. 공을 멀리 치는 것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막 끌고 오고 몸도 막 돌리고 생각할 게 너무 많잖아요. 이럴 때는 복잡한 생각 좀 덜어내시고 뭐 이불이 되든 타이어가 됐든 이런 걸 좀 치면서 생각을 좀 간소화 하셔야 돼요. 자, 백스윙 때 몸이 회전이 되면서 클럽을 자연스럽게 들고 다시 몸을 반대쪽으로 회전하면서 두. 만약에 제가 몸이 이렇게 나간다 라면은 세게 칠 수가 없어요. 머리가 이 백보다 뒤에 남겨져 있고 이런 자세가 돼야 백을 강하게 칠 수가 있거든요. 베개라든지 이불도 정 칠 수 없는 상황이다 라면은 이제 상상을 해야죠. 저희가 여기 무거운 베개가 있다라고 상상을 하고 이 베개를 세게 쳐보는 거예요. 빡 세게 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치시면 안 되겠죠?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공을 칠 때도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몸을 뒤에 둔 채 이렇게 백을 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비거리를 늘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